네, 이어서 전국 탑10 가요쇼 신미래 씨, 공훈 씨, 윤태화 씨와 함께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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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우리 한 분씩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클테 그림화 트로트계 큰 그림 그리고 있는 빅피처 윤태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공짜보다 좋은 공훈, 꼰대같이 착 달라붙는 목소리의 공훈, 안전하서 나 공훈 생각 나게 하고 싶은 공훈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빠는 풍각쟁이야. 뭐? 인간 축음기 신미래입니다.
아, 우리 또 미래 씨, 공훈 씨, 태화 씨, 아, 오랜만에 뵈니까 정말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또 처음 만나는 게 아니라 어떤 마음가짐이 좀 달랐죠? 오늘 또 이렇게 와주실 때는.
네, 그럼요.
네.
어떤 생각을 가지고 탑10 가요쇼를 찾아와 주셨나요? 오늘도 어떤 어마어마한 멋있는 무대가 준비되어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오셨나요?
그렇죠. 항상 탑10 가요쇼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제가 너무 기대하고 왔는데 여기 너무 멋있는 절경이 펼쳐지는 곳에서 노래해야 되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네네. 다리는 미리 와서 보셨죠?
출렁다리.
네, 출렁다리 봤어요.
출렁다리. 네, 오늘 노래 잘하셔야 됩니다. 출렁다리
<laughs>
열심히
있어요.
벌칙인가요?
우와.
<laughs> 네, 저희가 함께하고 있는 곳이 바로 원주 소금산 그랜드밸리입니다. 공훈 씨에게 특별히 좀 반가운 지역이에요.
네, 사실은 여기가 제 고향입니다.
정말요?
네.
원주가 고향이에요?
<laughs> 네, 고향에서 이렇게 불러주시니까 제가 또 한달음에 안 달려올 수 없지 않겠습니까?
와.
네. <laughs> 그래서 오늘 원주 자랑 좀 하려고 합니다.
네. 원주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자랑을 부탁드려요.
예. 네네.
원주에 대해서 가장 잘 아실 거 아니에요? 오늘 출연자분들 중에서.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사실 작년 여름,
원주에서는 그럼 태어나셔서 몇 살까지 사신 거예요?
아, 지금 4살까지 살았어요.
4살까지?
네. 그래서 어린이집을 여기서 다니다가
이신데 저는 뭐라도 엮어봐야 될 것 같은데 원주는 이렇게 좋은 팬분들이 많은 곳입니다.
네. 아, 원주에 팬분들이 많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laughs> 억지스러운데 정말로 계십니다.
아니, 지금, 아니, 근데 제가 지금 무대에서 보니까 윤태화 씨, 현수막 팬클럽 여러분들이 많이 지금 이렇게 응원을 해주셨어요.
사랑합니다, 원주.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멋져요.
저희가 많은 분들이 함께 자리를 하지 못하지만은 그래도 태화 씨 오늘 팬클럽 여러분들 많이 와서 또 이렇게 현수막으로 많은 응원해주시고, 아니, 오늘 태화 씨만 강원도 여기 원주 출신이 아니지만은 그래도 가장 기분 좋게 노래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그럼요. 제가 강원도 원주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laughs> 네.
오늘 무대 어떠세요? 절벽 아래, 절벽 맞죠? 절벽 아래에서, 출렁다리 아래에서 노래하는 기분.
아, 저는 저의 노래가 여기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아, 태화 씨 노래. 혹시 그 노래 세 글자 아닌가요, 제목?
네. 그 노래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 무대 완전 뮤직비디오의 한 장면이 될 것 같아요.
<laughs> 한번 제대로 불러보겠습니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저 원주 출신 공훈 씨
네, 저는 또 옛날부터 알았던 노래 동동구름으로 준비했습니다.
보여주시고 계신데, 그 중에서 노래 커버 영상을 많이 올리시더라고요.
네.
노래 선정은 평소에 어떻게 하시나요?
글쎄요, 저는 계절에 따라서 하는 편이고 또 그때그때 좀 이슈가 될 수 있는 노래들로 하는 편인데요. 네.
요즘 최근에 가장 핫한 그런 노래들.
맞아요, 맞아요.
신미래 씨는요?
저는 보통 팬분들이 이제 팬카페에 올려주시는 신청곡도 계속 보고 있고, 네, 신청곡도 보고, 그리고 제가 평상시에 듣던 노래 중에 아, 이거는 내가 커버를 해야겠다 이렇게 꽂히는 노래들이 있어요.
네. 신청곡. 해보고 싶다. 네네.
맞아요, 맞아요.
이제 그런 노래들은 이렇게 한 번에 확 해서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뭐 신나는 거 했으면 조용한 거 하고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어요.
체계적으로 하시네요.
네, 맞아요.
<laughs>
<laughs>
아, 관심 있게 지켜봐야겠네요.
네.
아니, 최근에 업로드했던 커버 영상 중에 좀 기억에 남는 곡 있나요? 많은 분들이 좀 반응이 좋았던 그런.
최근에 했던 것 중에 좋았던 노래가 이미자 선생님의 아씨라는 곡이 조회수가 좀 좋더라고요.
오, 그 노래 좋아.
여기는 지금 너튜브가 아니지만 좀 시청자 여러분들, 탑텐 가요쇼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짧게 한 소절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
짧게 해볼까요?
네.
네. 옛날
네.
작년에 했었는데 그게 최근이에요.
네네.
<laughs> 제가 부지런하게 올려야 되는데 말입니다. 네.
태화 씨의 캐롤 한 소절?
트로트 캐롤인데, 네, 그냥 제 창법대로 하는 겁니다.
아, 트로트 캐롤이 있나요?
해보겠습니다.
네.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
아, 맞다.
Jingle bell chime in jingle bell time. Dancing and prancing in Jingle Bell Square. In the frosty air, what a bright time, it's the right time to rock the night away. 좋다!
아, 색다른 무대예요.
이렇게. 구수해요.
트로트 캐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와, 정말 올해 2022년 겨울에도 12월에도 우리 태화 씨의 트로트 캐롤을 꼭 들어보고 싶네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기대가 됩니다. 아니, 공훈 씨는 혹시 너튜브를 시작한다면 혹시 하고 싶은 컨텐츠 궁금한데요?
네네. 네. 아직 시작은 안 하고 있는데 제가 또 고향에서 이렇게 노래를 하는 만큼 이쪽에 와서 노래 커버 영상 하는 것을 먼저 찍고 싶습니다.
네. 인사 한 말씀씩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윤태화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탑10 가요쇼 즐거운 시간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2년 행복하세요. 보카드.
아이고, 감사합니다.